익산에 본사를 두고 있는 하림. 저희 탕후루 취재팀이 직접 하림 생산 라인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하림 관계자분께선 에그시어터라는 영상관을 우선 안내해 주셨는데 여기서 맛있는 닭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려주는 영상을 시청하였습니다. 설명이 끝난 후 본격적으로 공장 투어가 시작함을 알리는 문이 열리고 하림 신선공장으로 가는 문이 열렸습니다. 먼저 신선공장을 들어가 봤는데요. 닭을 기절시키는 가스실부터 손질된 닭을 이동시키는 에어칠링 등 하림의 신선공장에 대해 모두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선공장 투어 이후 하림 측에서는 품질의 자신감을 보여주듯 현장에서 발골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은숙입니다. 지금부터 이 닭 한 마리가 각 부위별로 나누어지는 과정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 닭은 육계 13호고 중량은 1.4kg 정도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체된 닭 부위를 그대로 소금구이로 만들어 시식도 하게 했습니다. 하림은 신선공장 투어 이후 육가공 공장도 소개했습니다. 여기선 우리가 잘 아는 용가리 치킨, 햄, 소세지가 생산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둘러본 공장 투어를 보면 우려하던 품질 문제는 전혀 보이지 않았는데요. 저희 취재팀은 관계자를 직접 만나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았습니다.
최근 하림에서 판매한 닭에 애벌레가 나온 사건이 있었는데 원인이 무엇이었나요?
일반적으로 닭을 출하하기 전에 보통 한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절식이라는 걸 합니다. 절식을 하게 되면은 닭들이 이제 쪼는 습성이 있어서 땅에 있는 것들을 집어 먹는데 이러한 닭의 습성들 하나하나를 다 파악해서 이 쪼는 습관, 쪼는 것들을 좀 줄여볼까, 이런 부분까지 지금 저희가 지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시는 뭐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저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림에서도 최근 논란을 인지한 듯 지속적으로 개선하려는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 탕후루팀이었습니다.